그러나 조국 사수 본당은 어떻습니까? 조국 사수 본당은 미래한국당을 원색 비난하다가 어느 순간 슬그머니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1중대, 2중대 두 개나 됩니다. 4.15 총선 직후 선거 악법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범법 혐의자 조국은 조국 사수 1중대, 2중대의 힘을 업고 대통령에 나설지도 모릅니다. 조국 사수 본당과 그 1중대, 2중대는 자식을 둔 적 없다. 적자니 서자니 21세기엔 황당할 수밖에 없는 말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쇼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도 전 국민에게 얼마씩 현금을 나눠주겠다는 것을 공약이라고 선관위에 제출했습니다. 국가 경제가 비상 상황인데도 곳간을 탈탈 털어 매표 매수에 나서겠다는 한심한 작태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알면 이런 일을 벌이겠습니까? 현명하신 우리 국민들께서는 결코 속지 않으실 겁니다.